성경 읽어주는 손권사 여호수아 16장에서 20장. 요셉의 자손이 제비 뽑는 것은 여리고샘 동쪽 그 여리고의 곁 요단으로부터 광야로 들어가 여리고로부터 베델 산지로 올라가고 베델에서부터 루스로 나아가 아낙 족속의 경계를 지나 아다롯에 이르렀고 서쪽으로 내려가서 야블레의 족속의 경계와 아래의 벤 호론과 게셀에서까지 이르고 그 끝을 바다라. 요셉의 자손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그들의 기업을 받았더라. 에브라임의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는 지역은 이러하니라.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동쪽으로 아달에서 윗 벤 호론에 이르고 또 서쪽으로 나아가 북쪽 밑바다에 이르고 동쪽으로 돌아가 다아랏 실로에 이르러 야노아 동쪽에 지나고 야노아에서부터 야다롯과 나아라로 나아가서 여리고를 만나 요단에 나아가고 또 나프라에서부터 서쪽으로 지나서 가나의 시내에 이르나니 그 끝은 바다라. 에브라임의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는 기업이 이러하였고 그 해에 므낫세 자손들의 기업 중에서 에브라임의 자손을 위하여 구분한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도 이러 있었더라. 그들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내쫓아 아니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오늘날까지 에브라임 가운데 거주하며 노역하는 종이 되니라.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를 뽑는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 장자 마갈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의 바산을 받았으므로 므낫세의 남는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락의 자손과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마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들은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베엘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갈의 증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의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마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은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제사장들 앞에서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요단 동쪽 길르앗 바산 위에 므낫세에게 12분깃을 돌아갔으니 므낫세 여자의 자손들이 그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는 까닭이 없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 남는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므낫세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브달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를 이르렀나니 답부아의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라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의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 속하였으며 므낫세 경계는 그 시내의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에 이르렀으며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벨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엠과 그 마을들과 돌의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셋 언덕을 지역이라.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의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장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켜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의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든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을 어찌합니까 하니 여호수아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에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르바임 족속의 땅 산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요셉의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를 우리에게 넉넉하지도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벨스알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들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거주하는 자들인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기만 가질 것이 아니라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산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 모여서 거기에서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을 분깃을 받지 못하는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너희는 각 지파에 세 사람씩 선정하라. 내가 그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일어나서 그 땅을 두루다니며 그들의 기업을 따라 그 땅을 그려가지고 내게로 돌아올 것이라. 그들이 그 땅을 7 부분으로 나누되 유다는 남쪽 자기의 지역에 있고 요셉의 족속은 북쪽에 있는 그들의 지역이 있으니 그 땅을 7 부분으로 그려서 그 곧 내게로 가져오고 그리하면 내가 여기서 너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으리라. 레위 사람은 너희 중에 분깃이 있나니 너희의 제사장 직분이 그들의 직분이 됨이며 갓과 루벤과 므낫세 반지파는 요단 저쪽 동편에서 이미 기업을 받았나니 이는 여호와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이니라 하였더라. 그 사람이 일어나 떠나나니 여호수아가 그 땅을 그리려 가는 사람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그려 가지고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여기 실로의 여호와 앞에서 너희를 위하여 제비를 뽑으리라 하니 그 사람들이 가서 그 땅으로 두루 다니며 성읍들을 따라서 7 부분으로 책에 그려서 실로 진영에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나오니 여호수아 그들을 위하여 실로의 여호와 앞에 제비를 뽑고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의 분부대로 그 땅을 분배하였더라. 베냐민 자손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으니 그 제비 뽑는 땅은 경계는 유다의 자손과 요셉의 자손의 중간이라. 그들의 북방 경계는 요단에서부터 여리고 북방으로 올라가서 서쪽 산지를 넘어서 또 올라가서 벤하웬 황무지에 이르며 또 그 경계가 거기서부터 루스로 나아가서 루스 남쪽에 이르나니 루스는 곧 베델이며 또 그 경계가 아달로 내려가서 아래의 벤호론 남쪽 산 곁으로 지나가고 벤호론 앞 남쪽 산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아가 남쪽으로 향하여 유다의 자손의 성읍 기럇 바알 곧 기럇 여아림에 이르러 끝이 났나니 이는 서쪽 경계이며 남쪽 경계는 기럇 여아림의 끝에서부터 서쪽으로 나아가 네도아 물 근원이 이르렀고 르비딤 골짜기의 북쪽 힌놈의 아들 골짜기 앞에 있는 산 끝에서 내려가고 또 힌놈의 골짜기에 내려가서 여부스 남쪽에 이르러 엔 로겔로 내려가고 또 북쪽에서 접어들어 엔 세메스로 나아가서 아돌 비탈 맞은편 글릴롯으로 내려가서 루벤 자손의 보한의 돌까지 내려가고 북쪽으로 아라바의 맞은편을 지나 아라바로 내려가고 또 북쪽의 벤 호글라 곁을 지나서 요단 남쪽 끝에 있는 염해의 북쪽 해만의 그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는 남쪽 경계이며 동쪽 경계는 요단이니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는 기업의 사방을 경계였더라. 베냐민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는 성읍들은 여리고와 벤 호글라와 에멕 그시스와 벤 아라바와 스마라임과 베델과 아엔과 바라와 오블라와 그발 암모니아와 오브니와 게바이니 12성읍과 또 그 마을들이며 기브온과 라마와 브에롯과 미스베과 그빌리와 모사와 레겜과 이블블레와 발랄라와 셀라와 헬렘과 여부스 곧 예루살렘과 기브엣과 길르앗이니 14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라. 이는 베냐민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는 기업이었더라. 둘째 시므온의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의 자손의 기업 중이라. 그들이 받는 기업은 브엘세바 곧 세바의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라와 브돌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벤 마가봇과 하살수사와 벤 르바옷과 사르헬이니 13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몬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 그 마을들이며 또 네겝의 라마 곧 바알렛 브엘까지 이 성읍들에 둘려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므온 자손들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는 기업이라. 시므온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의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의 자손의 분깃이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므온 자손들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았음이었더라. 첫째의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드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답베셀을 만나 욕느암 앞 새 시내를 만났고 사리엘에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해 돋는 쪽으로 향하여 기르롯 다손을 경계에 이르고 다르롯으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벨을 지나 엣 가신을 이르고 네아에까지 연결됨을 림몬에 나가서 북쪽으로 돌아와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닥과 나할랄과 시브온과 이달라와 베드렘이니 모두 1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의 자손 그들의 가족대로 받는 기업은 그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 잇사갈 곧 잇사갈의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르엘과 그술론과 수넴과 아발라임과 시몬과 아나하랏과 랍빗과 기드온과 에베스와 래빗과 엔간님과 엔하다와 벤바세스이며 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벧세메스에 이르렀고 그 땅은 요단이니 모두 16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잇사갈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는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갈과 헬리와 벤덴과 악삭과 알람벨렛과 아맛과 미셀이며 그 경계 서쪽에 갈멜을 만나 시혼의 림나세에 이르렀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가 벤아곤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베렐레 느엘에 이르고 가브르 왼쪽에 나가서 에브론과 르훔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에까지 이르고 돌아서 남마의 견고한 성읍 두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삽 지방 곁 바다의 끝이 되며 또 움마와 아락과 르훔이니 모두 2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는 기업은 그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여섯째로 납달리 자손을 위하여 납달리 자손의 가족들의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아난님 상수리 나무에서부터 아다미의 네겝과 얍느엘을 지나서 락굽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가 아스논 다보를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훗곡으로 나아가서 남쪽의 스불론에 이르고 서쪽으로는 아셀에 이르며 해 뜨는 쪽은 요단에서 요다를 이르고 그 견고한 성읍들이 싯딤과 세르와 함말과 라갓과 겐네레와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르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믹델엘과 호림과 벤아낫과 벤 베세메스니 모두 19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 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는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자기의 가족들의 제비를 뽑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할렘빛과 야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글론과 엘드게와 깁브돈과 바알렛과 여훗과 브네브락과 가드렘몬과 엘라곤과 라곤과 욥바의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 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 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를 거주하였음이라. 그들의 조상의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의 단이라 하였더라. 단 자손의 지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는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을 나누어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나의 셀라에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에서 거주하였더라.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나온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때의 땅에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요셉을 통하여 너희에게 말하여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서 정하여 부재 중에 실수로 사람들을 죽이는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피해 보복자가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은 너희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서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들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이 그를 성읍을 받아들여 한 곳에 주어 자기들 중에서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 뒤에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이 그 살인자들을 그의 손에 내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이 죽었음이라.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였다가 그 후에 살인자들은 그 성읍 곧 자기들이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의 산지 길르앗 아르바의 곧 헤브론과 여리고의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니라. 다음 낭독은 여호수아 21장에서 24장.